가치와 성장의 스카이입니다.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책은 바로 워런 버핏의 포트폴리오 투자 전략이라는 책입니다. 이 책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린 이유는 이제 장기 투자에 대해서 가장 쉽게 설명해 놓은 최적의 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 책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이 책에서 말하려고 하는 말은 딱 한 가지로 표현하면 이제 주식 채권이라는 단어를 쓰는데, 주식 채권이라는 단어가 좀 생경하죠. 이제 일반 채권과 주식 채권의 차이점은, 일반 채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만기가 있죠. 3년, 5년, 뭐 10년 이렇게 만기가 있는데, 주식 같은 경우에는 만기가 없습니다. 그리고 채권 같은 경우에는 이자를 지급을 하는데, 주식은 이자라는 개념으로 있는 게 이제 배당금이라는 명목으로 있긴 한데, 이게 뭐 법적으로 딱 의무가 있는 것은 아니죠. 그리고 세 번째, 채권 같은 경우에는 그 원금 상환 가격이 보장이 되죠. 10년 뒤에 원금을 상환하는 그 가격이 보장이 되는데, 주식 같은 경우에는 원금이 보장되지가 않습니다. 뭐 1년 뒤에도 3년 뒤에도 그 기업의 실적이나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세계 경제에 따라서 그 주식의 가격은 계속 꾸준히 변동이 될 수 있습니다. 그 세 가지 점에서 좀 차이점이 있는데, 주식 채권에 대해서 좀 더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면, 이 책에서는 이제 여러 가지 기업에 대해서 예시를 하면서 그 기업의 이익 성장에 대해서 설명을 해 놓은 게 있는데, 이제 제가 그 여러 가지 기업들에 대해서 뭐 설명해 놓은 게 있는데, P&G에 대해서, P&G라는 기업은 뭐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이제 제품들, 질레트, 그리고 페브리즈라고 왜 뿌리는 섬유 탈취제 있잖아. 그리고 뭐 세제 타이드, 그리고 샴푸 헤드앤숄더 같은, 그리고 건전지 듀라셀 같은 것도 이 기업의 제품군들인데, 이 기업이 꾸준히 이제 주당 순이익이, 여기서는 예시를 이제 2001년부터 2011년까지 예시를 들어놨는데, 이제 주당 순이익이 1.56달러에서 3.98달러까지 꾸준히 뭐 매년 이제 조금씩 변화는 있지만 연 15% 정도로 주당 순이익이 성장을 했습니다. 성장을 했고, 그거에 따라서 이제 주당 장부 가치, 주당 순자산이 또 3.98에서 22.10까지 꾸준히 이제 순자산이 쌓이는 걸 볼 수 있고, 뭐 쉽게 설명하면 PER과 PBR이 어떻게 변하는지 말씀드리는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. 거기에 반해 이제 P&G나 코카콜라, 존슨앤존슨 같은 기업들은 워런 버핏이 이제 투자한 기업들인데, 이제 필수 소비재 기업들이라고 볼 수가 있죠. 음료회사, 화장품 회사 그런 기업들, 그리고 제약회사도 여기에는 나오고, 그리고 뭐 카드 회사도 나오는데, 이런 기업들은 꾸준히 이렇게 성장을 하더라. 그에 반해 이제 뭐 반도체 장비 업체라든지, 그리고 이 기업에 여기서 나오는 이제 포드 자동차 같은 기업들은 2001년도부터 똑같이 2011년도까지 주당 순이익이나 이제 주당 순자산이, 순이익이 이렇게 들쭉날쭉 하다 보니까 적자를 봤다가 흑자를 봤다가 또 적자를 몇 년 동안 보다가 하니까 이제 순자산도 그렇게 이제 따라가는 거죠. 꾸준히 뭐 좋았다가 또 나빴다가 막 이렇게 들쭉날쭉 하는 겁니다. 요것만 비교해 봐도 어떤 회사에 투자를 해야 될지 어느 정도 감이 오실 거라고 믿습니다. 그러니까 이 지금 그 2001년도부터 2011년도까지 이런 주당 순이익이 나오고 순자산이 꾸준히 증가하는 걸 보여주면서 미래도 어느 정도 예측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. 뭐 왜냐하면 경기에 따라서 자동차 같은 경우나 뭐 반도체 장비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가격도 수시로 변하고, 자동차 같은 경우에도 매년 이렇게 팔렸다가 안 팔렸다가 하는데, 그리고 경쟁 업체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, 근데 우리가 이제 볼 수 있는 질레트나 뭐 샴푸, 헤드앤숄더, 그리고 경기에 따라서 우리가 경기가 좋다고 해서 이제 하루에 샴푸를 2번 하거나 섬유 탈취제를 막 많이 뿌리거나 그러진 않잖아요. 면도를 하루에 2번 하거나 그러진 않거든요. 근데 경기가 나쁘다고 해서 그러면 면도를 하루에 반 번만 하거나 샴푸를 뭐 이틀에 한 번만 하거나 그러지도 않고, 꾸준히 쓸 수밖에 없는 제품들이기 때문에, 그러니까 주당 순이익이나 장부가치가 순자산이 이렇게 변하더라. 그래서 이제 앞으로도 이렇게 꾸준히 변할 것 같다. 이런 미래 수익을 어느 정도 이제 계산해 볼 수가 있는 거죠.
PER, 그래서 PBR, 그리고 항상 이제 워런 버핏이 강조하는 ROE라는 지표를 통해서 ROE가 만약에 15% 정도면 주당 순자산이 매년 15% 정도 이제 성장을 할 것이다. 이렇게 이제 어느 정도 추정치를 뽑아 볼 수가 있는 거죠. 저평가되어 있다고 보는 기업은 이제 CJ제일제당 우선주를 전 좀 눈여겨보고 있습니다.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CJ제일제당 우선주는 그 배당금이 CJ제일제당보다 좀 더 높고 3%가 조금 안 될 거예요. 3%가 조금 안 되는데 내년에 이제 국민연금에서 stewardship code를 이제 통해서 기업에 적극적으로 좀 개입을 하고 하면 배당금도 좀 높아질 것이다. 그리고 CJ제일제당 같은 경우에는 올해 또 순이익이 좀 성장을 했기 때문에 아마 내년에 배당금이 좀 더 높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다른 이제 식품 기업들에 비해서 PBR이라든지 PER 같은 경우에도 좀 더 낮은 부분에 있고.